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에다라는 신규 캐릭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에다 같은 경우는 마딜로와 궁합이 좋은 서포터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녀석이 술통을 던지는데 그 술통의 디버프가 마방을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이게 또 마방 감소 2 효과 같은 거랑 같이 적용이 된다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마방을 아주 많이 깎아버릴 수가 있어서 마딜로와 궁합이 좋은 서포터 캐릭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스킬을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1레벨은 왼쪽 상자 스킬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상자를 설치를 하는 거거든요. 상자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서 공격을 하게 되면 단일 스킬 한정으로, 그러니까 범위기 공격에는 적용이 되지 않고 단일기 스킬 한정으로 주는 피해량이 15% 증가하고 받는 피해량이 마이너스 10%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 상자 위에서 공격을 하면. 그 다음에 고지대의 효과도 받고, 그러다 보니까 핵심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상자 위에 있으면은 모든 장판 디버프 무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화염 장판도 있고 빙결 장판도 있고, 그 다음에 장비 시련 1에 성흔 장판도 있잖아요. 그런 효과를 모두 다 무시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설치해가지고 위에서 공격만 한다면 상당히, 상당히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3레벨 스킬은 왼쪽 오른쪽 두 개 스킬 모두 필수라고 합니다. 아까 술통 던지기가 바로 이거예요. 이게 마방 감소 걸어주고 적의 속도도 감소시켜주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냥 5레벨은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서 왼쪽 스킬로 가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7레벨은 그냥 취향껏 아무거나 찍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이거 거의 안 쓰이는 것 같아요. 이 스킬들 같은 경우는 거의 안 쓰이는 스킬들인 것 같기 때문에 뭘 찍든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것을 더 선호하느냐에 따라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9레벨 오른쪽 버프 제거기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1레벨 스킬 같은 경우는 이게 보면은 자신 주변 4칸 범위 내에 에너지 1 회복하고 자신이 지원 공격 시 데미지가 130% 증가한다라고 하잖아요. 2회. 근데 이게 이 정도면은 완전 좋은 거 아니야? 왜냐면 130%로 평타를 때리니까 엄청나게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일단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중국 서버인가 대만 서버인가 그 유저가 말하는 걸, 아니, 써 있는 거를 한번 말씀드리면, 이게 30%에서 130%가 증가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30 곱하기 1.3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1 더하기 1.3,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2.3이라는 거죠. 2.3, 그러니까 30 곱하기 2.3 수치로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한 대략적으로 바꿔보면 한 69% 평타 수준으로 데미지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130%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69%, 일성 기준으로는.
근데 뭐 성급 up이 되면은 이게 40%가 되니까 40%에서 2.3 하면은 몇이야? 80, 아, 92%인가? 뭐 어찌됐든 뭐 그 정도 수치로 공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생각보다 에다라는 캐릭터의 딜링 능력은 그렇게까지 크게 기대할 만한 그건 아니라고 하네요. 그래서 최종 스킬 구성은 스킬 1, 2, 3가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스킬이고, 그 다음에 스킬 4는 아주 가끔씩 사용이 된다라는 것 같아요. 네, 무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캐릭터 자체가 그렇게까지 딜링 능력이 확 뛰어나지는 않다 보니까 그냥 좀 서포터 무기 같은 거를 좀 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공격을 했을 때 이렇게 디버프를 걸어줄 수 있는 무기, 영영의 장군 같은 경우는 디버프로 장비 효과, 그 다음에 받는 데미지 10% 증가라는 디버프를 걸어주게 되고, 그 다음에 유성의 추 같은 경우는 이러한 디버프를 걸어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떠한 디버프가 걸리는 거를 더 선호하느냐에 따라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같은 경우는 파칼, 은빛의 머시기 거기서 공짜로 하나 주니까 파칼을 안 키우신다라고 한다면 이걸 에다를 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방어구 같은 경우는 그냥 뭐 1순위, 2순위 이렇게 있는데, 1순위 있는 방어구는 그냥 관통 공격 넣어주는 거더라고요. 이게 그냥 즉시 사용으로 적체력의 15%만큼 관통 피해를 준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게 영영의 장궁을 끼게 되면은 장비 효과가 플러스 10%또 증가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효과가 조금 더 강력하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뭐 이거 있으시면 이거 끼셔도 되고, 없으시면은 그냥 보라돌이, 보라 음료 들어가지고 열심히 보라 폭탄이나 던져도 괜찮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타로 같은 경우는 이 캐릭터 자체가 쿨 타임이 4턴, 그 다음에 술통도 4턴, 그 다음에 이 희미한 안내의 빛도 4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쿨 타임이 좀 긴 편에 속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쿨 타임 단축을 위해서 이 3개라는 타로를 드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3개라는 타로는 네 번째 스킬에서 무조건 뜨는 건 아니더라고요. 일정 확률로 이게 뜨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스킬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공격도 하지 않고 그 상태에서 대기를 하게 되면은 스킬 쿨 타임이 1턴 감소한다라고 하니까 그만큼 스킬 쿨 타임을 빨리빨리 땡겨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 전차? 이게 아마 자신의 턴이 아닐 때 주는 피해량이 20% 증가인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에다를 막 고성급, 그러니까 막 5성, 막 5성으로 해가지고 좀 딜링 능력을 좀 극대화 시켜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은, 그러니까 이거 극대화 시키려고 하는 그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그러니까 고성급이 아닌 이상은 쳐다도 볼 필요가 없는 타로라고 이렇게 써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에다라는 캐릭터는 사실상 이 스킬 1, 2, 3 이게 거의 전부인 캐릭터다 보니까 뭐 사실 뭐 여러분들이 그렇게까지 뭐 고성급? 그러니까 조각작을 뭐 해줄 필요도 없다라고 하네요. 사실 이 용도로만 쓴다라고 하면은 딜링 능력 아예 포기하고 서포터 느낌으로만 쓴다라고 하면은 그냥 일성으로 쓰셔도 상관이 없다라고 합니다. 어차피 이거의 마방 감소, 속도 감소, 그 다음에 이거의 피해량 증가, 마방 증가, 뭐 그 다음에 상자 설치, 이 정도가 거의 메인인 캐릭터여서 성급의 영향은 크게 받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뭐 조각작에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굳이 조각작을 억지로 열심히 해줄 필요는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도 2성까지는 조각이 20개밖에 안 들어가니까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2성까지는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다 그렇다. 그리고 이 캐릭터가 조금 물렁물렁물렁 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잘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캐릭터가 속도가 무지하게 낮은 캐릭터로 들어간다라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까 좀 답답하다. 맨 마지막에 거의 움직이니까 그런 느낌이 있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설명 끝.